여러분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는요, 1 플러스 1 행사 진행하는데요. 자, 요렇게 큰 곰입니다. 얼굴 수형이 너무 예쁘죠? 약간 울퉁불퉁하지만 이 아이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곰입니다. 곰 큰 사이즈 지금 넣었습니다. 이 아이가 지금요, 크기가 이렇게 8.5cm 되는 아이인데요. 자, 8.5cm 되는 곰마리아, 울퉁불퉁한 곰입니다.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곰을 지금 넣었고요. 곰 옆에 율마리아 넣습니다. 율마리아 철화 넣는데요. 이렇게 1 플러스 1에서 지금 3만원 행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 3만원 행사 때 우리 구독자님들 어서 달려오세요. 요 아이 이렇게 세트해서 3만원이면 완전 대박이죠. 너무 예뻐요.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이 마리아도 너무너무 환상적인데 곰도 멋있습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만 담았으니까요. 이렇게 두 아이 해서 오늘 3만원에 진행해 드릴게요. 60번입니다. 61번이고요, 여러분. 61번 아이는요. 야, 정말 얘도 크죠? 얘도 곰이에요, 여러분. 곰 큰 사이즈 지금 들어갔습니다. 곰 요 아이는 크기 한번 볼게요. 얘도 지금 10cm 딱 나오겠네요. 깐닥깐닥합니다. 딱 10cm 됩니다. 10cm 되는 대품 곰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곰은 이렇게 잎장 끝이 가다 보면은 이렇게 약간 꼬일 때가 있어요. 얘가 이게 매력이에요, 여러분. 얘가 곰이에요. 자, 곰 들어가고요. 곰 10cm짜리 대품아이 들어가고요. 옆에 보면은 쌍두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철화랑 생을 같이 얼굴 보이는데 커팅 가능한 아이 지금 요 아이 지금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예쁜 율마리아 같이 들어가거든요. 얘도 지금 크기가 9cm 풀분에 꽉 차 있으니까 굉장히 큰 사이즈죠. 이렇게 1 플러스 1 해서요. 두 아이 오늘 3만원 진행하니까요. 요 아이도 한번 만나러 수담의 다육에 놀러 오세요. 그리고 김천 지나갈 일 있으시면요, 농장으로 오세요. 농장에 오시면 따뜻한 차 한잔 마시면서 즐거운 이야기, 다육이 키우는 방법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61번 세트 1 플러스 1 3만원 특가 번개로 진행하겠습니다. 65번입니다. 여러분 65번은요. 곰이 얘도 굉장히 크죠. 큰 아이 층수 있는 아이 넣습니다. 여러분 지금 보내드리는 곰은 다 커팅이 가능한 아이들이라서 다 10cm 되는 큰 아이들로 지금 담았고요. 얘랑 1 플러스 1 가는 애가 얘는 여러분 마릴린입니다. 마릴린. 마릴린이 금이 잘 나와요. 그래서 마릴린 무지를 많이 찾으시거든요. 얘가 지금 마릴린인데 얘랑 같이 들어갈게요. 같이 들어가서 요 아이랑 같이 해서 1 플러스 1 해서 요 아이도 지금 3만원 특가 진행하니까요. 요 아이 지금 주문 주시면 번개에서 바로 택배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언제나 수담의 다육 사랑해주셔서 감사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하시고요. <laughs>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예쁜 아이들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하고 건강하세요. 수담이는 이만 물러갈게요. 65번 3만원 세트였습니다.